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장난감 빈티지 폴리포켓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제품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생산된 Starlight Castle이에요. 저는 모든 구성품을 가지고 있는 컴플리트 제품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장난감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인형들도 너무 섬세하고, 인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왕자님인 것 같아요. 너무 귀엽고 이렇게 관절도 다 구부러져요. 그리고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것도 너무 매력적이고요. 이렇게 보면 열리기도 해요. 여기는 열리고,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열린답니다. 다시 닫으면 되고요. 너무 귀엽죠? 여기 공주님도 있고, 여기 마차도 있고, 여기 백조도 있어요. 왕자님도 여기 있고, 여기는 방인가 봐요. 이렇게 창문을 다시 닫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을 보관할 때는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면 됩니다. 좀 귀엽죠? 여기 뒤에는 제품의 제조 연도가 써있어요. 천구백구십이 년에 만들어졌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놀라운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장난감입니다. 이 제품은 건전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요. 건전지는 바로 이쪽 부분에 있어요. 그래서 의자를 이렇게 열어주시면 건전지가 두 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닫아줄게요. 정말 너무 예쁜 폴리포켓 제가 진짜 좋아해서 여러 종류를 가지고 있거든요. 아직도 이 장난감을 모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를 영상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봤어요. 앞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들도 하나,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 안녕.